여러분, 이제 루피나는 자유예요.
하지만 레날드는 아니란다. 여러분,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몰타에서 제일 좋아하는 마노시의 번 삼 점 오공 유로, 그리고 따라라란 티 이거 하나면 뭐 끝장나죠. 그리고 침대에서 먹어주는 센스. 레날드가 뭐 침대에서 먹으면 제가 지랄을 하지만 저는 괜찮습니다. 언제나 저는 예외. 이렇게 아름다운, 어, 우아한 오후를 함께 같이 보내보도록 해요. 이게 제가 진짜 왜 맛있냐고 하냐면 이 안에 제가 이걸 손으로, 어, 좀 제가 먹을 거니까 괜찮아요. 다 먹을 거예요. 보시면 어우, 잠깐만요 여러분. 이렇게 보이죠? 크림. 안에 크림이 꽉 차 있어요. 이거 몰타 오시면 연락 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맛있게 사드릴게요. 이거. 그러면 저만의 시간 보내도록 할게요. 네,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더럽게 보이지만 손으로 뜯은 거 맞아요. 안에 보시면 이거 전부 다 크림이에요. 바닐라 크림. 살찌기 딱 좋은. 네, 맛있겠죠?
오늘 여러분들이랑 스트리밍을 하려고 이렇게 어, 안 하던 메이크업도 하고 또 이렇게 귀걸이에서 지금 보이시죠? 구멍 커진 거, 귀 빨개진 거, 귀걸이도 하고 이랬는데 정말 저희 집 터가 안 좋나 봐요. 누가 사나 봐. 어, 다른 사람이 사나 봐. 약간 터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집이. 네, 이천이십 년 최악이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인지 몰라도 어, 인터넷이 안 터지는 바람에 여러분들께 인사를 제대로 못 드렸어요. 정말 어, 거짓말쟁이가 된 기분이에요. <laughs> 제가 그렇게 여러분들 금요일날 저와 함께 놀자고 꼬셔놓고 나서 어, 나 미안해, 선약이 있어, 바빠 이래서 탱긴 그런 어, 미아치가 된 것 같은 느낌이라서 여러분들 I'm sorry, really 진짜 너무너무 쏘리 해요.
네, 다시 한번
한번 이 불, 브이로그로도 네, 사과 말씀드릴게요. 정말 너무너무 죄송해요. 네, 이게 또 해외 살다 보면 여러분들 느끼실 거예요. 한국이 얼마나 인터넷 강국인지, 어, 인터넷 강국, 어, 인터넷 um, strong, 오케이, anyway, 인터넷 강국이라는 거를 좀 느끼실 거예요. 여기 이제 몰타 사면 저희 집도 솔직히 인터넷이 느린 편이 아니에요. 근데 저희 집은 특히나 터가 안 좋아서 인지 몰라도 뭔가 어느 스팟, 특히 레날드가 지정해준 여기, 여기, 네, 제 사무실이라고 지정해준 이 골방에 들어서면 여기는 인터넷이 안 터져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제가 다른 용도로 여기 이 방을 쓰면 참 좋겠다. 아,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laughs> 저희 집에 들어올 땐 맘대로 들어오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음, 아무튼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죄송하고 그 대신 더 재미있는 브이로그로 제가 언제나 업로드하도록 약속해줘. 음, 여러분들 저 넷플릭스 보러 갈게요.
저희가 이거 반미라고 해서 이 베트남 음식점이 저희 동네 근처에 있어요. 이게 문을 맨날 잘 안 열던데 이번에 레날드가 치과 갔다 오면서 문이 열었다고 해서 사왔어요. 반미, Vietnam's Asian and Asian. 그 다음에 오, 이거 내 거는 뭐니? 뭐야 이건?
Duck.
어, beef?
Duck, duck.
오, duck. Dog or duck.
Dog, dog.
그리고 여기는 고기, 반미 이거 샌드위치. 어, 맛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 거는 치킨. 아우, 이런 게 진정한 사랑. 나는 왜 이렇게 깨가 많냐? 어, 나는 깨가 좀 많네. 이게 진정한 사랑이죠. 제일 사랑스러울 때, 남편이 제일 사랑스러울 때는, 어, 너무 더럽죠? 죄송해요. 바로 먹을 거 사다 줄 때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칠면조국이에요. 그래서 칠면조 다리랑 양파 볶은 거, 마늘 버터에 볶은 거, 그리고 레날드랑 여기서 달라요. 저는 언제나 밥이랑 먹고 레날드는 감자랑 먹어요. 중요한 거는 음식에서 제일 중요한 거, 맛이 아닙니다. 바로 마음씨. 가족에게 먹이려는 이 마음씨. 잘 먹도록 할게요. 저희 집 미친 걸 보여드릴게요. 저희 집 그 고스트 현상 보시는 것과 같이 한쪽, 네, 장롱불이 깜빡깜빡. 이게 한, 한, 이렇게 된 지 한 세 달 됐거든요. 그러나 절대 레날드는 이런 걸 고치지 않아요. 그래서 밤에 약간 보면 디스코텍 느낌을, 네, 잠자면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 커질래나 말래나. 우리 집에서 저런 걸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이제 제가 자기 전에, 네, 티비를 보고 요즘 잠이 들거든요. 오랜만에 넷플릭스를 제가, 네, 보고 잠드는데, 아시다시피 저희 한국에 있는 가족들 전부 다 레날드가 내는 넷플릭스로 우리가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과 같이 나와라, 네, 저희 가족, 네, 프로파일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아름다운 가족, 네, 아이콘이에요. 제가 바꿨죠. 네, 루피나만 보면 유난히 예뻐요. 특히, 네, 제 동생은 거의 저희 한국에 있는 가족들은 권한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보스, 돈을 대주시는 물주 굉장히 근엄한 표정을 짓고 있어요. 특히 우리, 네, 은미 씨는 보면 입술에, 네, 자글자글한 주름이 있어요. 립필러를 좀 필요로 할 것 같아요. 우리 은미 씨. 좀 고생이 많이 나서 급노하셨어요. 또 우리 언니 머리숱 없다고 언제나 걱정을 하셨는데, 어, 요즘 발모제 바르시나 봐요. 풍성한 이 머리털을 보세요.
네, 저는 뭐, 뭐 가장 실사와 네, 그냥 흡사한 네, 남이 찍어준 사진이에요. 그래서 네, 저희 아름다운 가족, 화목한 가족 사진을 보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루피나 들어가서 영화 하나 한 편 때리고, 이거 선전 아니에요. 넷플릭스 선전 아닙니다. 이분들이 해주신 거 없어요. 저한테. 한 편 때리고 네, 금방 잠이 들도록 할게요, 여러분.
영화
너무 재밌겠다, 얘. 이거 재밌어요. 루팽. 이거 꼭 보세요. 이거 재밌어요. 요거 봐야 되겠다. 브리저튼. 이건 저희 언니가, 아는 언니가 추천해준, 네, 이거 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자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찍 자야지 키가 큰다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음, my sister, my brother, little bit taller. 음, grow up 해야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네, 준비를 하고, 아, 여드름 이거 왜 계속 날까? 회춘하려나? 정말 어쩜 좋아. 음. 아무튼 아, 일찍 자야지 이렇게 피부도 좋아진다는데 제가 지금 피부가 개그지가 됐어요. 보시는 것 같이. 그러나 또 이런 것 때문에 너무 너무 또 우울해하면 안 됩니다. 어차피 뭐 그지 된 거 언젠가는 좋아지겠죠. 괜히 피부 뒤집어졌다고 그거 신경 쓰다가 보면 더 뒤집어져요. 얘네들이 어, 말하는 대로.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신경을 쓰지 않고 우리 그 연애하듯이 얘네들한테 무관심을 네, 가져줘야지 피부가 나아집니다. 또 개소리하는 것 같죠? 네, 지금 자야 될 시간이에요. 여러분 모두들 good night, 어, 좋은 꿈 꾸고 my dream 꿈꾸길 바래요. 여러분들 good night. 림페이크 이거 하나 먹고 잘 거예요. 왜냐하면 이유가 있어요. 원래 잠자기 전에 제가 그 말하자면 그런 약간 어, 배가 고프면 잠을 못 자요. 그래서 이거 이거 뭐냐면 세븐 데이즈 맥스예요. 그래서 크로와상. 이게 여러분 이렇게 바이러스 되게 위험할 때 우리가 되게 그 면역력을 키워야 돼요. 어떻게 면역력을 키우느냐? 뭐 한 가지 방법밖에 없겠죠. 살 빠지면 안 되기. 우리 약속했잖아요. 그쵸? 살 빠지지 않기로 약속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바로 잠자기 전에 네, 레날드 누구 만나러 가서 오늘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 혼자 잔다고 그래서 또 무서워할까봐, 루피나 무서워할까봐 우리 친구들 걱정했죠. 음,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잠자기 전에 먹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숙면, Sweet dream made of me. 음, sweet dream. 음, 그래서 이거 먹고 잘게요, 여러분.
볼 수 있어요. 맛있다. 근데.
진짜 이제 bye, goodbye 여러분. Good night, 여러분.